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늘 하나님께로 나아올 수 있는 은혜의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나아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위로받고 평안을 얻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엔 여러 많은 사건 사고들로 사람들을 두렵게 하고 혼란스럽게 하며 그것으로 인하여 온전히 자신들이 나아갈 바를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런 힘들고 어려운 순간순간 이런 사건 사고들 속에서 우리가 그들을 바라보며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하나님께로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사건 사고들 속에 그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두려움 가운데 흔들리며 살아가는 모습이 아니라 그럴수록 더욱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시며 우리가 이러한 모습 가운데 이러한 사건 사고들과 이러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또 우리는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하나님께 묻고 또 묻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으로 거룩하고 구별된 모습으로 이 세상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고 그 일들을 통해 능히 세상을 이겨 나아가고 세상 가운데 본이 되어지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놀랍게 역사하신 수많은 모습들을 당당하게 전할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시고 항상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전하고 나아가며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계 곳곳에 이러한 일들을 위해 나아가 계신 많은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그분들에게 그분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며 무엇보다 그곳에 나아가고자 했던 첫 마음을 잃지 아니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고자 힘쓰고 애쓰며 나아가게 하시고 그럴 때마다 주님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그 모든 것 가운데 승리하게 하시고 귀한 열매 맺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국교회도 이 한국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일에 힘쓰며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복음이 쉽게 전해지지 아니하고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 무색해지는 이 나라 이 땅 가운데 한국교회가 더욱더 힘을 내게 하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모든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곳 가운데 대도의 땅 가운데 하나님 저희 대도교회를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대도의 땅을 책임지고 나아갈 수 있는 저희 대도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또한 그 사랑과 그 은혜가 정말 많은 이웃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 힘쓰고 수고하시는 담임 목사님 주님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온 교회가 하나 되어 믿음 안에서 이 일들을 이루어가며 조금 더 부족함 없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높임 받으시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